응.
자, 가루 조금씩 뿌릴 거야.
놀라지 마.
오, 봤어?
색깔. 오!
오.
오, 이쁘지? 얘들아.
빨간 붓이네.
색깔 봐봐.
삼촌이 마법 부린다. 마법사인가 봐.
해리포터 같다.
해리포터 같다.
조금 더 나와보세요.
또 해볼까?
네.
불꽃색이 바뀌었어.
파란색으로 점점 바뀌어.
또 해볼까?
마법사.
네.
<laughs>
우와.
오.
또 해봐요. 또 해봐.
또 해봐?
네.
어, 알겠어.
손을 넣어줘.
어, 아니야, 그건 아니야.
빨리
넣어드려?
빨리 빨리.
빨리 또 해?
또 해.
야.
마법 개시.
준이 아빠가 거기 영양 좀 해.
오.
준이 아빠 마법사네. 준이 아빠 마법사인가 봐.
또 해. 준이 아빠가 좀 영영하고 그렇게 마술사.
마법사네.
또 해, 또 해, 또 해.
끝났다.
또 하기에는 다 끝났어.
박수, 박수, 마법사 박수.
박수.
마법이 끝났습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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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이야, 그쪽.